여러분들 지금 제 자세가 어떻습니까? 평상시에 만약에 본인의 자세가 이렇다면 오늘 영상은 필수 시청, 그리고 꼭 따라 하셔야 되는 동작이 될 것 같습니다. 본인의 골반의 틀어짐, 뭐 돌아간 것도 어느 정도 포함됐겠죠?
네, 해당이 됩니다. 네네.
그런 것들을 오늘 잡아볼 텐데요. 그럼 오늘 뭉다요 선생님과 첫 번째 자가 진단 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스트레칭, 뭐 마사지, 그리고 운동법 등등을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요거 확인해 볼 텐데, 자, 몸을 이렇게 요 상태에서 골반 여기 위치 있죠? 요 뼈, 볼록 튀어나온 뼈. 자, 요거를 기준으로 제가 손을 대고 있을게요. 자, 그대로 돌려보실게요. 돌고 지금 높이가 달라졌죠? 반대쪽으로 돌아볼게요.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이게 저는 제 눈에 보이는데 혹시 보실 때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근데 내가 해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지난번에 했던 요 배 쪽 푸는 폼 롤러 동작, 마사지볼로 풀었던 거, 뭐 배로 폼 롤러로 풀었던 거, 그리고 후방경사 영상에서 풀었던 동작들을 꼭 먼저 선행해 주시고 동작을 따라해 주시면 되는데, 폼 롤러도 한 번씩 골반뼈랑 갈비뼈 사이에 놓으신 다음에 절대 갈비뼈에 폼 롤러가 닿으면 안 돼요. 금가니까 꼭 주의해 주시고, 그 상태에서 여기 다리 세워서 좀 아프시죠? 오른쪽이 확실히 올라가죠. 이게 똑같은 전방경사가 있다고 해도 아예 회전이 없을 수가 없기 때문에 꼭 양쪽 다 골고루 해주셔야 돼요. 좀 괜찮다, 내가 했을 때 별로 느낌이 안 온다 이럴 때는 잠깐만. 보통 그런 댓글도 진짜 많더라고요. 폼 롤러 몇 분씩 해야 되나요?
네, 맞아요.
저는 하루에 한 번 할 때 한 30분 정도씩은 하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이 상태에서 살짝 뒤로 누워서 해보실게요. 약간 측면, 앞쪽, 이번에 살짝 뒤로 누워서. 네, 그 상태에서 돌려볼게요. 약간 허리 쪽이죠. 네, 그래서 골반뼈 조금 더, 네, 폼 롤러가 돌아갔어요. 네, 이 상태에서 움직인다. 그런데 여긴 좀 괜찮으신 것 같아요.
네.
네, 표정이 편안해 보여요. 약간 살았다 이런 표정.
아,
골반의 좌우 이제 회전이나 높이를 좀 확인하고 잡을 수 있는 동작들을 한번 해볼 텐데, 자, 그대로 편안하게 하늘 보고 누우실게요. Glute bridge라는 이제 동작이 힙 브릿지라고도 많이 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엉덩이를 그대로 들어 올리는 거잖아요. 자, 내려주시고요. 네, 이러면 이제 사실상 제대로 내가 편한 쪽에만 힘을 줘도 동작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한 발씩 하실 거예요.
어,
어떻게 하실 거냐? 자, 양쪽 발을 일단 골반 너비만큼 벌리고 발은 항상 11자로 놔주는 걸 습관화 해주시면 좋아요. 자, 이 상태에서 한 발을 떼어서 여기에 이렇게 올려보겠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이 무릎으로 누른다라고 생각은 하지 마시고 머리 뒤로 대시고요.
어,
그대로 들어 올려 보실게요. 하나, 내려왔다가 둘 하시다 보면은 좌우 느낌이 좀 많이 다를 거예요. 셋, 최대한 밀 수 있는 만큼 민다. 네, 너무 확 올라오지 마시고 부드럽게. 네, 반대쪽으로. 네, 잠시만요. 다시. 이게 되게 실수를 많이 하는 부분이에요. 다시.
아, 그래요?
<laughs> 네. 자, 이 상태에서 맞췄잖아요. 그럼 다시 발을 내려놓을 때 나도 모르게 편안하게 하려고 안쪽으로 놓거든요.
아,
그리고 다시 골반 너비만큼 놓고 발 11자로 놓은 다음에 발을 걸어주시면 돼요.
예.
네.
아,
이 상태에서 들어 올려보실게요. 여기가 더 불편하죠.
오우, 얘, 이 자세 자체가 어색해요, 지금.
<laughs> 그렇죠. 둘, 셋. 고관절이 여기가 불편한 거예요. 넷,
아, 예.
다섯. 그래서 보통 이렇게 골반이 돌아가 있거나 높낮이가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스쿼트 할 때 바가 돌아요.
아,
딱 수직으로 안 내려가지고 몸이 이제 축이 돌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런 분들은 좀 이런 걸 먼저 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해서 좋은 동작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90도, 90도라는 동작이에요. 자, 앉은 상태에서 무릎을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 자, 엉덩이를 붙이고 있다가 반대로 넘겨서 일어나고,
아,
내려왔다가 반대로 넘겨서 일어나고. 그래서 이게 하면서 살살 앞으로 가지는 게 정상이거든요.
아.
근데 주의할 점은 손을 안 쓰고 해주시면 돼요. 이름이 90도, 90도이기 때문에 네, 90도 네, 이렇게 같이 붙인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아, 이렇게요?
네, 그래서 여기 발목 힘 빼시고, 네, 이 상태. 허리 세우시고요. 가슴 펴고.
근데 지금 저는 이게, 이 자세가 힘든데요, 지금?
네, 손은 양쪽 이렇게 어깨에 올려보실게요. 자, 넘겨보겠습니다. 바깥쪽으로 넘겨주세요, 발을. <laughs>
이 자세가 여기가 이렇게 아프지?
네. 자, 일어나실게요.
으쌰.
그렇죠. 반대쪽으로. 이렇게 발이 쓸리면은 안 되는 거거든요.
어우, 야.
그렇죠. 둘.
근데 이게 왜 안 되는 거예요, 이 자세가?
고관절이 굳어 있어서, 그리고 흉추가 말려 있어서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어려우시잖아요, 지금.
예.
조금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은 뒤로 이렇게 손바닥 짚고 기대 보실게요.
이렇게요?
네네. 무릎은 아까랑 똑같이 만들어 주시고, 네, 이 상태에서 네, 밖으로 넘겨 주실게요.
예. 이렇게.
네, 그렇죠. 안 닿죠. 이게 다 닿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편안하게. 다시 넘겨 보실게요. 이런 식으로 넘겼다가, 네.
이건 또 닿네요. 아,
이거 그냥 마사지 볼인데 보이시나요?
예.
이건 그냥 소프트 볼이고요.
예.
이제 야구 소프트볼 그거고, 이거는 이제 진동 마사지 볼인데 지금 배터리가 나가서 안 켜지긴 해요.
아, 오.
근데 진동 마사지 볼은 저는 사실 사는 걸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아, 예.
밑집에서 올라옵니다. 편안하게 엎드려 누우시고, 이 상태에서 허벅지 안쪽을 풀어주기 위해서 이 무릎을 밖으로 빼보실게요. 그렇죠. 이 상태. 그래서 일로 무게가 실려야 되잖아요.
아, 예.
그래서 어떻게 하실 거냐면은, 사실 허벅지 안쪽은 좀 폼 롤러를 굴리기가 되게 불편해요. 어렵고. 그래서 공으로 하시는 걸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
공.
자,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 항상 무릎에 이제 뼈에 붙어있는 근육부터 시작해서 지금 살살 느낌이 오죠.
네, 아우, 큰일 났다, 이거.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초보자 단계 그냥 살살 일단 무릎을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네.
이제 정말 안 좋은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좀 괜찮았다 하시면은 이제 안쪽도 살짝 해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 선생님, 잠깐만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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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 아무 손만 대고만 있는 거예요.
아니, 뭘 할 때는, 오, 와, 야, 이거 큰일 났다.
네. 한번 해보세요.
와.
네, 허벅지 안쪽이 많이 아파요. 좌우로 움직여 보실 텐데 다리를 조금 더 펴시고 바깥쪽으로. 네, 이 상태에서 몸으로 이 상태에서 내가 누르면서 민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아, 이거.
골반이 지금 떠 있어요, 여기가. 사실 정확히 되려면 골반이 이렇게 넘어가면서 이렇게 무게가 전달이 돼야 되거든요.
아우.
반대쪽으로도 한번 해보실까요?
예.
여기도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 <laughs>
아무것도 안 했어요. <laughs> 여기도
와, 지금 웃으시는 분들 다 한번 이거 한번 해봐야 돼, 지금. 아, 일단은 순서가 마사지.
네, 폼 롤러 꼭.
아, 폼롤러로.
네, 폼 롤러, 네, 근막 이완을 꼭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 운동.
운동.
네,
이것도 될 수 있으면 매일매일.
네, 매일매일.
여러분들 하실 게 많아서 행복하시겠습니다. 저도 오늘부터 또 새로운 숙제 받아가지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오셨을 때는 확인해봐도 되나요?